여러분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번에 출시가 된 아이폰13 프로 시에라블루 컬러거든요. 얼마 전에 Z 플립 3를 구매해서 잘 사용하고 있지만 또 몇 가지 다른 이유들 때문에 아이폰13 프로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런 부분이 약간 볼록 올라와 있어요. 시에라 블루라서 여기도 블루 컬러로 되어 있나 봐요. 우와. 그래파이트랑 진짜 마지막 순간까지 고민을 했는데 새로 나온 컬러로 구매를 해보자 이래서 시에라 블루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아이폰13 시리즈의 언박싱이 지금이 처음이 아닙니다. 며칠 전에 아이폰13 미니를 먼저 언박싱을 했거든요.
제가 이제 이날 밖에 있다가 그냥 근처에 아이폰 파는 매장을 들렀거든요. 발표할 때 봤는데 안 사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이제 구경하다가 망한 건데 너무 예뻐 보였어요. 아이폰13 미니 핑크 컬러인데 이 핑크가 정말 저한테는 너무 극호 컬러였어요. 또 컬러보다는 카메라가 많이 궁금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아 보여가지고 직접 사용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언박싱인데요. 굳이 따지면 저한테 필요한 부분은 예쁨이나 무게가 아니라 배터리라든지 카메라 이런 부분인데 너무 예뻤고 그립감이 좋았고 무게도 가벼웠고 또 카메라도 충분했다고 생각해요.
와, 진짜.
접사 없는 거랑 망원 덜 들어간 정도인데 둘 다 크게 쓰지 않는 기능이라 미니로도 충분히 쓸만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언박싱하고 카메라를 사용을 해봤는데 사진이 아니라 영상을 계속 찍다 보니까 배터리가 생각보다 빨리 닳더라고요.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영상을 계속 연달아서 찍는 게 아니라면은 괜찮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튼 저한테는 좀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고 느껴졌습니다. 전작보다 좋아졌다 하는데 저는 12 미니에서 넘어가는 게 아니니까 저한테는 소용이 없는 말이겠죠. 영상에 나오는 거는 프로는 아니고 프로 맥스거든요. 근데 이번에 카메라 기능이 더 좋아지면서 카메라 섬이 더 커졌는데 더 커진 카메라를 커버하기에는 맥스가 비율이 더 괜찮았어요. 하지만 맥스는 많이 무거웠습니다. 화면은 시원시원했지만요. <laughs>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럼 다시 얘로 돌아와서 언박싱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뭐 스티커 당연히 들어있겠죠? 라이트닝 케이블이 있네요. 네, 맥북이랑 아이패드가 다 C타입인데 라이트닝? 여기는 무광, 애플 로고 있는 데는 광이 있거든요. 그리고 카메라 부분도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예뻐요. 슈피겐 제품이고요. 강화유리입니다.
닦고 올려놓고 누르고 떼고 빼고 빼고 밀고.
눌러주고 와, 진짜 케이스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 앱이 이렇게 있고 저는 뭐 옮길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런 상태입니다. 할 수 있는 불량 테스트는 다 한 것 같은데 일단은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제가 일단 적응을 좀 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랜만에 아이폰이기 때문에.